네, 안녕하십니까, 주입니다. 지금 이, 이 화면은 정말 더러운 눈, 눈이 썩으니까 지금 이, 이 화면은 여러분의 어, 안구를 위해서 알려드린 것입니다. 네, 여기 이 화면은 정말 더럽게 못생겨서 여러분의 눈이 썩을 수도 있으니까요. 아, 우선 처음부터 이름 말해서 죄송합니다. 아, 우선 인사드리죠. 준하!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준혁입니다. 어, 우선은 오늘 영상을 찍을 걸로 한번 오늘 콘텐츠를 어, 제가 지금 좀 샤워를 하면서 생각해 봤는데, 음, 오늘 콘텐츠는 모비즌으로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빨랑빨랑 핸드폰 켜가지고 모비즌 깔고 했습니다. 네. 지금 이거 실시간이거든요. 지금 밤 아홉 시에 어, 모비즌을 켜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참나, 아, 진짜 이거, 하, 참나, 이거 진짜 어이없는, 이거 진짜 어이없는 행동입니다. 진짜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아, 진짜 내가 그거 하려고 지금 내가, 어, 내 안구가 나갈 것 같다. 근데 지금 이 화면을 보니까 또다시 안구가 나갈 것 같아. 아, 참나, 진짜 이게 뭔 어이없는 짓이야. 어쨌든, 네. 삐. 어쨌든. 어, 오늘 우선, 아우, 벌써 일 분 삼십 초를 제가 낭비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어, 제 영상은 거의 다 십 분 그쪽으로 가고요. 우선은 이게, 이게 화면인데, 어, 게임 절대 안 하고요. 게임은, 어, 지금은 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못생겼어. 다시 한번 녹스럭키 들어가서 얘 볼래? 얘 볼래? 얘 볼래? 스파이더맨으로 설정을 해놓으면 손 안에
And I won't sit down, won't back out. You can't.
음, 이거 얼마나 멋져. 자, 이거 봐요. 아, 진짜 지일 죽겠습니다. 어쨌든, 자, 제가 할 것은 여기 있습니다. 자, 이, 여기서 제 개인정보를 좀 나오는데요. 좀 못생겼다. 어, 이거를 좀 이쪽으로 돌릴게요. 그리고는, 여기, 여기가 바로 준혁팀입니다. 여기가 바로 준혁팀. 내 채널. 아, 구독자가, 어, 열두 명 있습니다. 아주, 어, 놀라운 그런 거죠. 자, 어, 제가 이 삼 시간 전에 한 건데, 이게 여기 주사위로 마술 된다고 이거가 사길인데 정말 조회수 심각해 있는데, 아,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다시 오늘 올리려고 지금 바로 모빌 켜서 빨랑빨랑 해가지고 하는데, 하, 생각해볼수록 진짜 짜증나네. 하, 이게 참나, 이게 뭔 어이없는 짓이야. 어쨌든 어 미안해요. 내 채널 여기에서 어 동영상이 다 안 나오는데 다 안 나오는 거거든요. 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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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야? 응, 아니야. 자, 다시 한번 좀 해보시죠. 용락 어쨌든 어 여기서 주, 준혁티비 준혁티비 어 구독자 네 명인가요? 근데 왜 동영상이? 저 양심적으로 왜, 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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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삼 명이야? 어, 준혁티비가 좀 많은데 노래 채널 티비 준혁 티비 동영상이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이, 자, 여기서 여기 이게 이게 바로 제, 제 것입니다. 아, 대박입니다. 아, 정말 지리입니다. 오, 아주 통쾌하구만요. 아, 브로셀이 지리게 뭐 안 되고. 자, 이것도 좀 모비전으로 찍는데 동체 전혀? 이, 이게 뭐지? 에이에스엠알? 준혁이 파충류 속에 팽이 슛 파워 슛.
이상한 상황극, 팽이 대결, 어, 자, 저 게임, 오늘 게임. 어, 자, 이것도 피... 자, 이러면 질 수가 없죠. 자, 이 영상은 약간 소개하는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리고 바로 지금 바로 찍겠습니다. 또 바로 이 영상이랑 콜라보로 상황극 하겠습니다. Let's go.